모의고사 26번 보자. 26번에 쌍곡선이 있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한 건데 지금 이 쌍곡선의 방정식이 9분의 x제곱 마이너스 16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돼 있거든? 그러면 이 초점의 축상이 있을 거고 두 축의 길이가 6일 거야. 맞지? 3,0 마이너스 3,0 초점일 테니까 요 길이 뭐 그냥 대충 A라고 잡고 요 길이 B라고 잡으면 A 빼기 B가 6일 거야. 그치? 문제 이 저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24라고 돼 있거든? 근데 여기 초점인데 초점이 지금 얘하고 얘 더하는 거니까 5,0하고 마이너스 5,0이거든. 요 길이가 10이야. 그치? 그러면 A 더하기 B가 14 나오거든. 둘레의 길이가 24니까. 연립하면 A가 10이고 B가 4인 거네. 그지? 이게 된단 말이지. 넓이 구하래. 해런이 제일 낫겠지? 24에서 절반 때리면 12가 되는 거니까 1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8 이렇게 돼. 그지? 16이고 얘가 8, 3, 24니? 아니, 뭐라 4, 6, 24니? 이렇게 해야 되니?
네.
빠져나가는 게 뭐? 8루트 6, 그지? 이렇게 있다. 이게 26번이었어. 27번. 포물선이 하나 있고 걔는 준선은 아니네. x는 마이너스 4야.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 초점은 1이거든? 1이야. 근데 저 밖에 점 A가 6,10이네. 이 포물선 위에 점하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최소가 되는 게 언제냐면 소리야. 문제가. 근데 당연히 여기 있는 점 P에서 저 쟤한테는 수선되는 게 제일 짧을 거란 말이야. 그치? 그럼 결과적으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언제 제일 짧아지냐면 얘기네. 그치? 뭐 어떻게 이어도 수선될 때가 제일 짧을 테니까 얘는. 이 길이가 제일 짧을 때는 이렇게 연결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여기가 1,0이니까 이 길이가 루트에 25 더하기 144 해가지고 13 나오거든. 그치? 이게 13이고. 그치? 이 길이네. 여기 준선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면 이 길이가 얼마? 3이잖아. 그치? 맞아.
네.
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합이지 지금. 합의 최소값은 이 길이, 이 길이 같거든. 그래 보이진 않지만. 그치? 그러니까 요 길이 13, 이 길이, 이 길이 더하기 13이야. 3 더하면 16이 답이 되겠지.
음.
그치? 거기가 3점이었고 4점 첫 문제가 28번이네? 28번. 자연수 n에 대해서 초점이 f인 포물선 y제곱은 2x가 있네? 그럼 얘는 초점이 어디야? 2분의 n이네. 맞지?
음.
그치? 2분의 n. 여기니까 얘는 왜 이런 느낌이지? 2분의 n이 아니고 2분의 1이구나.
음.
2분의 1. 그치? 2분의 1 되겠다. 근데 FPN이 이 길이가 이제 2n이라는 거야. 그럼 PN이 있는 거야. 근데 구하는 게 OPN의 제곱을 시그마 쳐봐라 1부터 8까지. 그런 얘기네. 요 길이를 구하는 거야, 요 길이. 그치? OPN. 그치? 당연히 포물선의 정의를 생각해야겠지. 여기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있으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가 이제 2n이네. 그치? 결국은 여기 있는 점 PN의 좌표를 구하는 건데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, 저를? 별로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수학 빼볼게. 이렇게. 되겠지? 그러면 여기 지나가는 뭐 이런 선이 있다고 가정하면, 그치? 여기는 뭐야? 이 n에서 이만큼 제끼면 되는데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1이니까 2n-1 제곱. 그치? 맞아?
네.
요 길이네. 피타고라스 정의에 의해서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는 거야. 맞지? 좌표를 쓸 거야. 써서 여기다 대입할 거야. 오케이? 여기는 이 점의 좌표가 여기를 일단 구해보면 4n 제곱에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의 제곱. 그지? 정리하면 4n 마이너스 1. 그지? 이 루트에 4n 마이너스 1. 여기가. 그지? 됐지? 여기 있는 이 점의 x좌표는 뭐야?
요 길이가 이제 2n-1이야. 거기다가 뭐를? 2분의 1을 더해야지. 그치? 2n-2분의 1 콤마 루트에 4n-1. 자, 대입할게. 4n-1 2에 4n-1. 어? 항등식이 나오네? 망했네? 큰일 났네? 어떡하지? 큰일 났네? 그냥 요 길이를 그냥 다이렉트로 구하자. 요 길이 얼마니? 도와줄래?
2n 마이너스 2분의
어? 어? 2n-2분의 얘하고 얘하고 피타고라스 쳐가지고 얘 구하면 되겠다. 그치? 4n-1 더하기 뭐야 이거? 그치? 그러면 답이 나와. 뭐 어렵지 않았지? 헛짓거리를 했네. <laughs> 미안하고. 이제 28번이었고 29번. 29번. 타원하고 지금 쌍곡선인데 타원은 이렇게 있는 거야. 이렇게 있는 거고 쌍곡선이 이렇게 지나가네. 이렇게 지나가. 그렇고 초점이 여기 뭐 F2, F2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쌍곡선의 초점이 없다. 그런 상황이야. 없구나. <laughs> 쌍곡선 초점이 A인데 여기 이제 여기 좌표가 C,1이고 여기 3이고 여기 마이너스 3 그런 상황입니다. 이때 삼각형 PF3 이쪽에서 초점이 하나 있을 거 아니야? 그지? F2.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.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. 이게 문제야. 그럼 일단 뭐 해야 돼? 이거 여기에 연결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아. 그지? 맞지? 여기를 뭐 대충 A, 여기를 B, 여기 C라고 잡으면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B 더하기 C가 얼마가 돼요? 6이 되겠지. 그지?
자, 뭐, 그 다음에 써있는 게 P, F3, F2.
네.
그럼 쌍곡선의 정의. 쌍곡선의 정의에 의해서 어떻게 돼?
2 빼기
A 빼기 C가
3.
3, 3, 3 이렇게, 그지? A 더하기 B는 분의, 그지? 요 길이만 구하면 되거든, 이제. 그지? 이거 어떻게 구하지? 쟤만 구하면 돼, 이제. 다 했어, 이제. 어떻게? 잘 안 보여?
네.
잠깐 끊어줄게. 금방 보일 거야.
금방 보인다고요?
늘 이 도형을 볼 때 기초는 대칭성이거든. 어? 대칭성이거든. 그러니까 잘 봐봐. 여기는 얘가 이만큼 말이야. 이만큼 이 길이랑 같지. 그래? 여기는 요만큼, 아, 뭐야. 그러니까, 아씨, 뭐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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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안 돼. 요 길이하고 여기 같구나. 그지? 그지?
네.
쟤는? 나머지는?
0부터 F1까지.
0부터 0부터 F1까지야?
네.
요 길이? B 더해서 더해 3이 되지. 그래서 9 더하기 3에서 12가 답이야.
음.
마지막 30번이야. 그러니까 미적분에 비해서 좀 쉽지 않아?
음.
별로 배운 것도 없는데 막 풀리잖아. 얘도 쌍곡선, 아니, 포물선하고 타원이 지금 연합된 문제인데, 타원은 지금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고, 포물선이 좀 특이해. 얘를 초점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거든? 이렇게? 얘가 초점이야. 포물선에.
근데 그림이 좀 그러네. 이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쪽에 x는 마이너스 p에 대한 직선이 있는데 걔는 준선은 아니야. 이렇게 되어 있다. 각도가. 그런 다음에 FP, F prime Q, FP, F prime Q. 아씨, 이거 여기 아니야. 미안해. 이 초점에서 연결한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FP, 여기가 P거든? F prime Q. 이게 F prime. 그림이 좀 그런데 이해해?
네.
FP, F prime Q. 이 길이. 얘 Q거든. 얘에서 얘를 뺀 게, 어? 얘에서 얘를 뺀 게 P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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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Q 이 길이. 그래서 이 길이를 뺀 거랑 같아. 됐지? 자, 얘에서 얘를 뺀 게 얘에서 얘를 뺀 거랑 같아. 근데 느낌이 와? 평행할 수밖에 없겠구나.
음.
장축은 10이고 얘 6이고 얘가 마이너스 6인 거야. 네?
Q에 내인 게 수선으로 내린 거예요?
어디?
수직으로.
수선해. 그러니까 이게 평행할 수밖에 없겠다.
음.
네? 그래? 그러면은 얘에서 얘를 뺀 값이 뭐야? 0이지.
음.
어? 써줄게. 마이너스 F prime Q는 아, 제가 준선 맞구나. 미안해. 준선이야? 좀 이상한 거야. PQ 마이너스 F prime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을 거란 말이지. 근데 FP에서 F'Q 얘를 뺀 값이 얘에서 얘를 뺀 값하고 같대. 그럼 0이라는 얘기거든, 그게 결국은. 이 길이도 A고 이 길이도 A고. 저 사각형이 말한 거야. 그지? 근데 여기는 이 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이 주어져 있거든? 코사인 세타가 8분의 7이라고 문제에 나와. 그러면은 이제 일이 거의 다 끝난 것 같고, 요 길이 요 길이를 대충 B라고 할게. 이 길이, 이 길이를. 그러면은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A 더하기 B는 뭐야? 12지. 그러면 여기 얘가 코사인이 주어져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해달라고 지금 아우성 중이거든. 해드리지 뭐. 8분의 7은 2a 제곱에 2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. 그치? 얘가 1 마이너스 2a 제곱분의 b 제곱이야. 얘가 얼마야? 8분의 1이거든. 그지? 양변에 2 약분하면 a 제곱분의 b 제곱이 4분의 1이야. A 제곱이 4b의 제곱. A가 2b네. 그지? 다 양수니까 얘가 2b야. 그럼 b가 3이고 a는 6이야. 됐지?
B, 4, 4,
미안해. B가 4고 a는 8이네. 그지? 이거 8이고 이거 8이고 이거 4고. 그지? 구하는 게 이제 C 더하기 K거든? C라는 게 이 초점의 좌표야. 초점의 좌표 C, 0, 마이너스 C, 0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어찌 구할까? 얘가 지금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 초점은 4, 0일 수밖에 없어. C는 4야. 됐지?
4, 4, 4가 어디서 나왔대?
이 길이가 8이잖아. 여기가 4고 여기가 4지.
아,
그렇지. 4야. K만 구하면 되거든. 어떻게 구해? 왜? 손 내려볼까? 여기가 7이지. 왜? 그럼 여기가 4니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. 그래서 8만큼 더 뒤로 간 거거든.
음.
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1. 21. 30번이었어. 그럼 이게 미적분 30번에 비해서 너무 쉽지 않아? 내 생각은 그래.